자, 이번 주도 달려봅시다. 왜 마이크 설정을 건드린 게 없는데 마이크 설정이 더 놓은 거지? 자, 가봅시다. 오늘은 어드벤처 408일째입니다. 부하는 계속하고요. 스트레칭 중요하죠. 스트레칭부터 갑시다.
니브리씨의 동작을 따라해주세요. 시작합니다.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다리에 장착한 조이콘과 링콘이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요통 개선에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번! 네, 잘하고 있어요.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등은 계속해서 곧게 펴주세요. 허리가 뒤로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셨습니다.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익숙해질수록 동작이 작아집니다. 주의해주세요. 요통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은 뭐냐? 어깨 결림이나 요통으로 고민하고 있지는 않으세요. 근육이 붙으면 자세 유지가 좋다. 기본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니까. 자, 봅시다. 뭐 할 게 많아요. 잠깐만. 10분이나 걸리네 이거. 복부 운동이 10분이고 팔 운동에 8분?
여기로 갈까? 백 푸시 넣어주고 triceps kickback은 안 했죠, 지난 시간에. 플랭크는 했어. 엉덩이 흔들기 대신에 이거 넣어주고, 앉아서 무릎 당기기 대신에 링 위로 아래로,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대신에 와이어 스쿼트 넣어주고, 그냥 스쿼트 대신에 허벅지로 푸시 넣어줍시다. 이렇게 하고 출발해볼까요? 어이 뭐야, 시간이 더 늘어났네? 그럼 출발! 업로드 하루를 조금 미루긴 했는데
자, 가자!
그 다음 하루가, 그 다음 주가 시작이 됐단 말이지. 한 주의 시작을 몬스터 처리로 갑시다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파란 녀석이 있네.
공격해!
5인 기술로 몸을 풀면서 가봅시다. 암스핀!
암스핀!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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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 원을 그리듯이 회전시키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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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남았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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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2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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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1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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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앞으로 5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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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저기 휘청거렸어!
저거 한 발에 잡냐?
러쉬 위로 아래로!
역시 위로 아래로.
팔 외에도 등줄기까지 의식해서 움직이자. 최고야! 끈 가드!
좋아요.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노란 녀석이 그 뿌리겠죠. 버프와 디버프를. 파랑만 안 떨어지면 돼. 빨강 좋아요. 노랑 스킬이 up이 됐어요. 그러면 이걸로 가야겠죠. 숙여서 비틀기.
숙여서 비틀기! 자, 가자! 팔을 내릴 때는 숨을 내쉬면서. 좋았어! 훌륭해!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았어! 대단해! 좋았어! 완벽해! 잘했어! 최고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30번! 오케이! 나이스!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굉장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눈부셔! 오케이! 훌륭해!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최고야! 잘했어! 앞으로 20번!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엄청난데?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굉장해! 오케이! 페이스를 올려볼까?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앞으로 10번. 좋아. 좋았어. 잘했어. 좋아, 좋아. 잘했어. 앞으로 5번. 잘했어. 오케이. 앞으로 3번. 할 수 있어. 좋아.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최고였어.
이렇게 했는데도 안 죽었어? 제발. 아, 괜찮아요, 이 정도면.
수분 보충도 잊지 마.
이러면 와이드 스쿼트로 갑시다.
와이드 스쿼트. 좋아, 움직이자. 가슴을 활짝 펴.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완벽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잘했어. 좋아. 좋아. 대단해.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잘했어. 최고야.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이대로 계속해볼까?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앞으로 10번. 화이팅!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좋았어. 앞으로 5번. 좋았어. 좋아, 좋아. 앞으로 3번. 잘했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퍼펙트. 복근 가드.
호!
계속해서 조여.
복근 가드.
계속해서 가자. 키를 선택해줘.
아, 이거 아직 이거네. 어쩔 수 없지. 이걸로 갑시다. 링 위로 아래로.
링 위로 아래로. 팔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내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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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숨을 들이마시면서 링콘을 들어 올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절반 남았어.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앞으로 20번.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앞으로 10번. 올려, 내려, 올려. 앞으로 5번. 내려, 올려, 내려. 잘 해냈어. 위험해. 강력한 공격이 올 것 같아.
강력한 공격.
쉽진 않겠지만 여기선 강력한 가드로 막아내자.
강력한 가드로 갑시다.
엉덩이를 낮춰. 링콘을 세게 조이면서 다리를 계속 굽히자. 잘 견뎌냈어.
오! 빨간 스킬이 원래대로 돌아왔죠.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물 한번 마시고 갑시다. 아, 좋아. 그 다음 back push.
Back push. 자, 가자. 숨을 내쉬면서 링콘을 조이자. 좋았어. Nice. 좋았어. 좋았어. 굉장해.
오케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훌륭해. 잘했어. 좋아, 좋아. 눈부셔. 잘했어. 좋아. 훌륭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완벽해. 오케이. 좋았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잘했어. 잘했어. 굉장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눈부셔. 오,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좋았어. 잘했어. 할 수 있어. 좋았어. 잘했어. 앞으로 10번. 바로 그거야. 오케이. 파이팅. 좋아. 좋아. 앞으로 5번. 파이팅. 좋아, 좋아. 앞으로 3번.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완벽해.
후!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아, 좋아요.
만만치 않은데?
그 다음은 허벅지로 푸시.
파이팅! 허벅지로 푸시! 좋아, 움직이자. 매끈한 다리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야. 좋아, 좋아. 엄청난데? 오케이. 움직임 좋아. 잘했어. 대단해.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완벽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오케이. 움직임 좋아. 좋았어. 눈부셔. 잘했어. 최고야. 오케이. 훌륭해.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잘했어. 굉장해. 좋아, 좋아. 좋았어. 나이스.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았어. 엄청난데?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Hey, up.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앞으로 10번. 좋았어. 오케이. 좋아, 좋아. 파이팅. 좋아, 좋아. 앞으로 5번. 바로 그거야. 잘했어. 앞으로 3번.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오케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어이가 없네.
너 역시 허벅지로 푸시.
이제 아니 뭐야, 허벅지로 푸시 한 번 더.
매끈한 다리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야. 최고야.
아이고 씨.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아이 뭐야, 아이 뭐야, 말이 안 나오네. 의자 자세.
의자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최고의 배틀이었어!
어우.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자, 마무리해줍시다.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 전신을 길게 빅토리!
표시된 위치를 오른손 엄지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중간 보스전이었는데 생각보다 좀 가벼웠죠?
측정 중입니다. 잠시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가벼운 운동. 생각보다 가벼웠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 13분 2초 41.47kcal 50m 50m 잠깐 뛴 거죠? 근데 그게 50m나 돼? 자, 스트레칭으로 갑시다. 오늘도 골고루 했죠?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빠지지 않고 스쿼트도 해줬고요.
링콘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호흡을 계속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양손을 들고 왼쪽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팔꿈치를 눌러서 팔뚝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상반신이 옆으로 기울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발을 교차합니다. 몸을 앞으로 숙여서 왼쪽 다리 뒤를 늘려주세요. 그대로 잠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몸을 일으켜 다리를 바꿔줍니다. 손가락 끝을 뒤에 자리한 다리로 가져갑니다. 천천히 호흡하며 유지합니다. 몸을 허리부터 차례로 천천히 일으킵니다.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손은 허리에 댑니다. 오른쪽 무릎을 굽혀서 왼쪽 종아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발을 바꿉니다. 몸이 굳어있다면 발꿈치를 들어도 괜찮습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머리 뒤에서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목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목을 세우고 손을 바꿔 반대쪽도 늘려줍니다. 허리만 기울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 도학 지식은 누구나 복근을 만들 수 있나요? 노력하면 만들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보여주는 게 좀 그렇고, 하지만 어렵다. 어렵지만 노력해야 된다. 좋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링피트도 여기까지. 자, 그러면 슬립.